남자가 울면서 매달리게 함으로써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네가 강요해서 한 결혼이라는 명분을 쌓는 거죠. 이건 향후 결혼 생활에서 생길 모든 문제를 남자의 책임으로 돌리기 위한 사전 작업이에요. 안녕하세요, 스고이 아저씨입니다. 어, 오늘은 연애가 처음인 남자친구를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결혼 전부터 가스라이팅을 하는 여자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다 하니까 결혼 안 한다는 여자친구. 저는 이십 대 후반 직장인 남자입니다. 도무지 여자친구 심리를 알 수 없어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동생 아이디 빌려 글 작성합니다. 저는 통제가 강한 부모님 아래서 유복하게는 자랐지만 딱히 화목하지는 않았던 가정환경 탓에 장남이고 뭐고 청소년기 자아가 형성된 이후부터 쭉 비혼을 다짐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대학 시절 여자친구가 생겼고 첫 연애였지만 긴 시간 동안 만남을 이어오게 되었습니다. 연애를 하는 동안에도 저는 결혼에 크게 생각이 없었고 여자친구가 흘리듯 말하는 미래에 대해서도 확신을 줄 수 없어 섣불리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만남이 길어지고 둘 다 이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여자친구가 적극적으로 결혼 이야기, 동거 이야기 등 매번 꺼내며 제 마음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침묵으로 넘어가고 여자친구와 함께 지내며 미래를 그리니 어느샌가 모르게 저도 여자친구와 결혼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많이 망설였는데 그게 티가 났는지 어느 날 갑자기 여자친구가 진지하게 만날 게 아니면 헤어지자는 말에 울고불고 매달리며 반드시 결혼 준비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남자가 연애도 처음이었고 집도 유복하니까 여자가 설계를 들어간 것 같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스며든 가스라이팅. 여자가 처음엔 흘리듯 미래 얘기를 좀 꺼냅니다. 뭐 동거 얘기, 결혼 얘기, 이게 무서운 거예요. 비혼주의자 머릿속에 이 여자와 함께하는 미래라는 씨앗을 계속 심는 거죠. 어, 결국 남자는 자기도 모르게 그 그림에 동화되어 버립니다. 남자가 망설이는 기색을 보이자마자 여자가 바로 승부수를 던지죠. 진지하게 만날 거 아니면 헤어져. 지금부터 레디 액션이죠. 그래서 이십 대 중반부터 지금 곧 서른을 앞둔 지금까지 하고 싶은 이십 대 때 해야겠다 생각해둔 버킷리스트를 밀어둔 채 몇 년 동안 취업 준비에 몰두해 오로지 여자친구와의 미래만을 위해 열심히 돈을 벌고 모았습니다. 평소 무력도 없던 저는 재테크, 경제 공부도 함께 시작하고 평소에 관심도 없던 대기업 취업을 위해 죽어도 손 벌리기 싫던 부모님께 지원받아 스펙을 높이고 이름을 들으면 다 알만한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모두 여자친구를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며칠 전 어느 정도 부모님 지원까지 생각하고 마음의 준비와 물질적인 준비를 마친 후 여자친구에게 진지하게 결혼 준비를 시작하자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런데 여자친구의 반응은 이제까지와 다르게 부정적이었습니다.
평소 여자친구는 우울증은 아니지만 어릴 적부터 가정환경으로 인한 무기력증, 가난으로 인한 대학 미진학으로 고졸에 제대로 된 직장 한번 가져본 적 없이 알바만 해왔습니다. 그래서인지 현실적으로 본인에게 결혼이란 게 불가능하다. 본인이 가정을 망칠 것이다. 오빠 부모님이 나 같은 사람을 마음에 들어할 리 없다. 저에게 가정환경 등 밑바닥을 보여줄 용기가 없다. 지금까지 결혼을 하자고 했던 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무심결에 계속 확인하게 되는 버릇이었다. 모아둔 돈도 백만 원도 안 된다 등 여러 이유들로 결혼을 거절하였습니다. 이 여우한테 홀리면 답도 없거든요. 아니, 남자가 대기업 들어갈 때까지 여자는 도대체 뭐 한 거임? 진짜 뭐 한 거임? 서른을 앞둔 나이에 통장 잔고가 백만 원도 없다? 하, 이건 단순히 돈이 없다는 뜻이 아니죠. 이 여자가 살아온 인생 자체가 노답이었다는 증거예요. 직장 안 다니고 알바만 했다고요? 요새 시급이 얼만데 서른 살까지 백만 원을 못 모읍니까? 이건 번 돈을 저축은커녕 그날그날 자기 입에 털어넣고 몸에 걸치는데 다 썼다는 소리예요. 대학 못 가고 가난해서 돈을 못 모았다? 아니죠. 진짜 가난을 겪어본 사람은 그 가난이 진짜 지옥 같다는 걸 알기 때문에 무서워서라도 악착같이 돈을 모읍니다. 아, 모르긴 몰라도 서른 살이면 백만 원은 모았을 거예요. 근데 이 답도 없는 여자는 가난을 자기 무절제한 소비의 면죄부로 쓰고 있어요. 옆에서 땀 흘려가면서 물 길러오는 남자한테 난 독이 깨져서 물을 못 담아 라고 하면서 남자가 길어온 물로 샤워나 하겠다는 심보예요. 경제적 무능을 비련의 여주인공의 서사로 세탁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건 뭐 그냥 경제적 지능 미달이에요. 이게 뭐냐면 지갑에 단돈 천 원도 없으면서 명품 매장 앞에서 가방 한번 쓱 쳐다보더니 아, 나는 너무 초라해서 여기 들어갈 자격이 없어 이러고 울면서 남자친구 품에 안기는 꼴이에요. 이러면 여자한테 홀린 남자는 어때요? 아, 돈 모아서 나중에 생일 때 맞춰가지고 저 명품백 하나 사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남자들은 여자들한테 본질적으로 감동을 좀 주고 싶어 하잖아요. 그리고 좋아하고 감사하는 상대방에게서 뿌듯함을 느끼죠. 그걸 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가 매달리며 결혼 준비하겠다고 약속하는 순간 이 관계의 수평은 완전히 깨졌습니다. 이제 결혼은 둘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여자에게 허락받아야 하는 꼴이 돼버렸어요. 아, 진짜 제대로 된 여자였다면 저런 말보단 일본 여자처럼 뭐 내가 많이 부족하지만 우리 미래를 위해서 같이 좀 노력해보자 라는 뉘앙스의 얘기를 했겠죠. 이 여자는 가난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있는 게 아니라 같이 가난하자는 마인드예요. 진짜 이런 감성파리한테 당하시는 흑우 없으시죠? 이거 결혼하면 종신형이에요. 항상 온실 속 화초였던 저는 본인을 평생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미안하다고 펑펑 우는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자가 저렇게까지 말을 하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여자친구가 말하는 이유들은 함께 이겨나갈 수 있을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시작하려 해도 그저 끝이 무섭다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애초에 여자친구가 돈이 없을 거란 것도 다 알았고 몸만 오라고 했습니다. 하나하나 미래를 위해 무언가 일궈내고 힘들 때마다 여자친구와의 미래를 생각하며 힘을 냈고 결혼을 위해 이만큼 달려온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여자친구가 이렇게 나오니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저랑 결혼할 생각이 아니었으면서 저에게 왜 미래를 꿈꾸게 했을까요? 어차피 여자친구 아니면 다른 사람 만날 생각도 없고 결혼 생각도 더더욱 없습니다. 그저 거절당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더 깊은 대화를 나눠보지 못했는데 혹시 제 여자친구의 마음이 짐작 가능한 여성분이 계시다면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 남자의 마지막 절규 들으셨나요? 하, 퐁퐁이가 그렇게 되고 싶으세요? 몸만 오라고 했다. 다 알고 있었다. 함께 이겨내면 된다. 아, 이 진짜 이 시대의 마지막 로맨티스트입니다. 이건 조언이고 나발이고 콩깍지부터 벗겨놔야 정신 차릴 것 같습니다. 이 남자는 자기 발로 나태지옥에 빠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남자는 사랑을 하는 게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죄책감의 감옥에 갇히기 직전입니다. 이런 동정심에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여자친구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스라이팅의 정석인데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심봉사가 돼버렸어요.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네가 결혼 안 하면 죽겠다고 난리쳐서 할 수 없이 결혼해주는 모양새 만들어달란 거임. 빈손으로 가도 시부모가 찍소리 못하고 아들 살린 며느리로 받들어 모시게 해달란 거지. 결론적으로 쓴이 인생이 수렁으로 가느냐 마냐의 길목임. 딱 봐도 여자들은 이 상황 거의 눈치챌 수 있음. 님이 결혼 확신하고 진행하려 하니 자기 스펙이나 가정 형편, 개털인 채로 결혼하려니 시부모님이 반대할 거고 억지로 진행하더라도 처음부터 책 잡혀서 평생 눈치 볼 것 같으니 돌려서 말하는 거임. 결혼할 때 되니 모아둔 돈 없다 말하는 것? 그건 시부모님한테 책 안 잡히게 결혼하고 싶으면 네가 중간 역할 잘하거나 네 돈으로 내 결혼 자금까지 해달라는 말임. 여친이 그렇게 말하고 결혼 안 하겠다면 고맙게 생각하고 헤어지세요. 훨씬 어리고 예쁘고 스펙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습니다. 나도 여자지만 나이 먹고 돈 한 푼 못 모은 여자들은 결혼해선 안 된다고 봅니다. 단 집안이 잘 살아서 보태주는 여자는 상관없음. 구십구 퍼센트 결혼하면 더 심하면 심했지 갑자기 알뜰해지고 열심히 살지 않아요. 진짜 헤어지자고 하고 한 달만 기다려보세요. 분명 여자가 더 매달릴 것임. 그 밑에 댓글들이 와, 다 맞는다는 댓글들 뿐이고, 여친이 가스라이팅 중 나중에 결혼하면 알면서 결혼했지 않냐 시전 백 퍼센트. 이건 결혼해도 문제임. 싸우는 상황 오면 나 이런 거 알고 결혼했잖아 라고 말하는 상황 십만 프로임. 그냥 헤어져요. 이혼보다 이별이 낫지요. 불쌍한 척 밑밥 까는 중입니다. 진짜 개털이라 결혼 준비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일단 미안한 척, 염치 없는 척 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대한민국에서 심심치 않게 벌어지는 비련의 여주인공식 설계의 교본입니다.
이 남자가 첫 연애이다 보니까 여자에 대해 데이터가 없어서 지금 여친이 지구상에서 제일 좋은 여자라고 생각을 하나 본데 제일 쓰레기예요. 이런 여자보다 좋은 여자 널렸습니다. 지금 저 여자가 펑펑 우는 거? 이거 사실 미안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건 일종의 인생 권리금을 남자의 등골로 받아내려는 고도의 가스라이팅입니다. 여자가 흘리는 그 눈물의 실체, 이거 악어의 눈물이라는 거 다들 눈치채셨죠? 여자가 미안하다면서 막 울고 나는 가정을 망칠 거다, 부모님이 좋아하지 않을 거다 라고 하면서 물러서는 거는 겸손이 아니라 전략적 후퇴예요. 남자가 괜찮다, 내가 다 하겠다 라는 확답을 하게 만듦으로써 향후의 결혼 생활에서 발생할 모든 갈등과 본인의 과실에 대해서 내가 그때 안 한다고 했잖아, 네가 감당한다고 했잖아 라는 무적의 방패를 미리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 여자는 남자가 이룬 대기업 입사와 경제적 준비를 단순히 좋은 환경 덕분으로 치부를 하게 되죠. 이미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전혀 없어요. 너는 온실 속 화초라 나를 이해 못해, 이런 말들은 남자가 겪은 치열한 고통과 노력을 부정하는 발언이에요. 이를 통해 여자는 본인의 무능력을 이해받아야 할 상처로 격상을 시키고 남자의 성취를 당연한 것으로 깎아내려 심리적 주도권을 잡고 있는 걸로 보이죠. 과거에 진지하게 안 만날 거면 헤어지자고 남자를 압박했던 사람이 막상 남자가 완벽한 준비를 마치자 무섭다면서 거절하는 것은 전형적인 면책권 확보입니다. 남자가 울면서 매달리게 함으로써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네가 강요해서 한 결혼이라는 명분을 쌓는 거죠. 이건 향후 결혼 생활에서 생길 모든 문제를 남자의 책임으로 돌리기 위한 사전 작업이에요. 서른을 앞두고 백만 원도 모으지 못했다는 사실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예요. 하지만 여자는 이것을 가난한 환경과 무기력증을 탓으로 돌리며 논리적 비판을 바로 차단해버려요. 본인의 결핍을 채워줄 대상에게 나를 사랑한다면 내 무능력까지 무조건 수용하라, 이런 무리한 요구를 사랑 확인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 여자가 흘리는 눈물? 그건 미안함이 아니라 책임 전가의 신호탄이에요. 상대방의 간절함을 약점으로 잡고 본인의 무능을 비련의 여주인공으로 세탁하는 것만 봐도 얼마나 영악한지 알 수 있죠. 이거 절대 못 고칩니다. 지금 안 도망치면 당신이 피땀 흘려 올려놓은 인생이 이 여자의 빵꾸난 인생 처리 비용으로 다 날아갑니다. 조상신이 멱살 잡고 끌어내릴 때 제발 정신 차리세요. 오늘 영상 어떻게 느끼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이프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